아, 여기 유니콘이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 참. 오 주자 해봤는데 대참사 났어요. 자, 유니콘이 <laughs> 오분만에서 어디 쓰는지 아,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일단 확실한 건 <laughs> 여기도 약간의, 약간의 시뮬레이션 리뷰 가볼게요. 자, 일 주자 쿠키런도 뭐, 여기 절대 못 쓸 수밖에 없는데, 못 쓰는 이유는 왜 못 쓰냐 딱 말해봐라 하면 딱 말할 수 있어요. 왜? 거리가 안 돼요. 파인드래곤 시작 지점까지 거리가 안 돼서 일 주자 못 써, 이 주자 파인 점수 안 돼서 못 써, 삼 주자 넘사, 사 주자 넘사, 오 주자 아까 해봤어요. 해봤더니 한 몇천만 점 낮아서 오바, 육 주자 거리 안 돼서 오바, 칠 주자 여기 팬케이크 패왕자리, 팔 주자 거리 안 되고요, 구 주자가 거리 안 되고요, 십 주자 거리 안 되고, 십일 주자도 거리 안, 아, 얘는 솔직히 십일 주자는 해볼만 하긴 해. 어, 여기는 해볼만 하긴 한데 모르겠어요. 일단 십이 주자는 점수 안 되고, 그나마 진짜 그나마 진짜 십일 주자, 솔직히 십일 주자도 거리 안 되거든요. 그나마 십일 주자. 왜냐면 얘가 이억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유일하게 얘 이억 안 돼. 그나마 시뮬레이션 리뷰긴 하지만 어, 좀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 램페에서 끊어야 되겠다. 아, 램페가 아니라 그 무, 곰젤리 많이 나오는 데서 끊어보자. 누군가는 실험을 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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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줬다. 야, 저 고구마 실화냐 진짜? 와, 고구마 위치 극혐이네 진짜.
오, 뭐가 다 먹고. 아, 팀플레이 진짜. 아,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. 여기가 테스트 지점이거든요. 펫이랑 타이밍, 펫이랑 카페 타이밍 예술이야. 그러니까 펫이 밀리는 게 뭐냐면, 얘 펫이 얘가 가만 보면은 막 춤추고 있어요. 요리조리 막 왔다 갔다 할 때가 나는 장애물 보이면은 때려가지고 점수를 얻겠다는 표시거든요. 근데 앞에 장애물이 없으면 그만큼 계속 밀리는 거예요. 얘 쿨타임을 쓸 수 있는 시간이 계속 그냥 밀리는 거야. 그걸 말하는 거예요. 펫 밀린다는 뜻이. 보이죠? 얘 펫 보세요. 막 지 혼자 막 난리를 쳐요. 이게 장애물 때려가지고 점수 얻을, 얻을 수 있는 지금 타임 됐다는 거예요. 와우! <gasps> 오, 러브. 야, 잠깐만, 이번 판 제대로 가자. 아니, 램페 깔끔하게 다 먹는데 이거 실화냐? 아, 제발 이거 역대급 자리 찾는 느낌도 있는데? <gasps> 야, 타, 타이밍 봐?
아, 잠깐만. 아, 긴장하고 있는데 여기. 후, 끝변 진짜. 아, 일단 내가 볼 때 여기 지나가도 되겠지? 가도 되겠죠? 가도 되겠지? 와우. 야! 끝변도 아주 예술인 자리야. <gasps> 램페 싹 다 먹어. 야, 잠깐만, 이거 진짜 역대급 자리 같은데? <gasps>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 자리. <gasps> 발악 예술이었고. 야, 찾았다! 와, 이거다! 미친 자리다. 이거 패턴 안 좋았는데 신빌드네. 아, 여러분들 유니콘 들어가네요. 마오븐 떼탈출 들어갑니다. 아, 신빌드 찾았네요.